딱 보면 뱀상이야.
조금 조용히 웃어주면 안 될까요?
아, 왜 거슬리세요?
너무 커가지고 제가.
저는 이게 오늘 더 힘들어. 왜냐하면 저 골든글로브 심사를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김도훈 그 작가는 현재 실제, 이게 거짓말이 아닙니다, 여러분.
실제.
야,
실제입니다. 골든글로브 심사위원입니다. 예.
네가 뭔데 골든글로브 심사를 하냐라고 하지만 소수자가 나오는 영화라든지 여성 영화라든지 혹은 아시아, 외국 영화라든지 이런 것들이 충분히 인정을 받지 못했다.
예.
오랜 불평들이 있어가지고 그러면 이제 전 세계의 평론가들로 이렇게 좀 이렇게 추려가지고 국제 심사위원단을 한번 뽑아보자라고 해서 이제 들어가게 된 건데, 지난해가 가기 전에 저는 여기 있는 모든 영화를 다 봤습니다.
그래미랑 똑같네. 예, 예.
네.
네.
근데 다 보니까 더 예측을 못하겠어요. 왜냐하면
아니, 그래서 이제 궁금한 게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번에 골든글로브 시상 결과가 나왔잖아요.
네.
근데 거기 이제 투표를 한 건데 약간 어느 정도였어요? 맞춘 확률이?
적중률.
아, 본인이 투표한 거.
네.
많이 맞췄습니다. 근데 많이 맞췄는데 문제는 이게 confidential이에요.
오.
그래서 내가 뭐 어떤 방식으로 뭐 그 여기에 참가했는지는 얘기할 수 있지만 내가 어떤 영화에 찍었는지는 절대 말을 할 수가 없게 되어 있어요.
아, 예, 예.
예,
그렇겠죠.
아,
예.
예, 예.
얘기해, 빨리.
얘기 못해. 잘려 그러면. <laughs> 근데 이게 재미있는 게 실망한 부분이 몇 개가 있는데, 이를테면 골든글로브에서 최우수 오리지널 스코어상을 누가 받았냐면 챌린저스의 그 트렌트 레즈너가 받았습니다.
음.
네.
아, 그거 아카데미도 받지 않을까?
아카데미 후보에도 못 올랐어요.
후보에 못 올랐어.
에? 아, 레알?
진짜 초면이구나.
오리지널 스코어 후보에도 못 올랐어요.
말이 돼, 그게?
그러니까 골든글로브에서는 심지어 후보에 오른 다음에 상까지 받은 영화가 오스카는 후보도 못 올랐어. 버라이어티에서 기사가 나왔어요. 무슨 기사가 나왔냐면 오스카는 섹스를 싫어하나 무서워하나라는 기사가 나왔는데, 뭐냐면 여우주연상으로 가장 강력한 후보 중에 한 명이자 골든글로브 후보에 올랐던 베이비걸의 니콜 키드만도 후보에서 탈락했습니다.
네.
근데 그 영화도 굉장히 섹슈얼한 영화거든요. 그리고 루카 구아다니노의 또 퀴어한 영화가 작년에 이제 미국에서 개봉을 했는데 다니엘 크레이그가 게이 캐릭터 연기를 정말 잘했어요.
네.
그래서
007.
네.
당연히 후보에 오르겠거나 했는데 올해 후보에서 탈락했어요. 오스카에서는.
내가 본 걸 왜 달라 그래?
하나 봤네, 하나.
<laughs>
그래서 오스카가 약간 골든글로브에 비해서 조금 보수적인 선택을 좀 이번에 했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진짜 막장 드라마 많이 보신 것 같아요. 한국 막장 드라마. <laughs> 이제 계급주의를 이런 방식으로 풀어낸 게 이렇게 너무 흥미롭고 사실 감독상으로는 굉장히 줄만한 선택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노라의 션 베이커 가봅니다.
근데 저는 이번에 아노라가 그 어느 상도 받지 못할 거라고 한번 예언을 해봅니다.
아, 세게 나왔네요.
네,
나
네.
왜냐면
지금 칠 줄 알았어. <laughs> 어느 상도 받지 못했다는 걸 안 오라 뭐 이러면서 칠 줄 알았어.
이 션 베이커 감독이 이번에 후보에 온 게 처음입니다. 예, 처음이고
그렇죠.
어,
플로리다 프로젝트 같은 작품이 왠지 있었을 것 같잖아요.
그건 봤죠. 네.
그 영화도 수상 부문에 하나도 오르지 못했었고, 레드 로켓이라고 하는 작품이 칸 영화제 경쟁 부문에 갔었는데도 이 작품도 철저하게 외면받았습니다.
네네. 음. 음.
아.
그래서 올해도 쉽지 않다. 저는 이렇게 좀 예감을 해봅니다.
네.
골든글로브 심사위원.
저의 개인적인 애착 영화는 여전히 션 베이커의 아노라예요.
음. 어.
뭘 다 받았으면 좋겠어, 사실은.
음.
그런데 영화를 보고 나면 브루탈리스트도 굉장히 좋습니다, 영화가.
네.
음.
브루탈리스트가 지금 이민자 문제 있잖아요. 트럼프가 지금 이민자들 다 쫓아내겠다고 하고 있잖아.
어.
그러니까 이게 지금 현재 어떤 미국 사회의 어떤 질문과도 얽히는 부분이 있을 뿐더러 사실 이제 팔레스타인 전쟁, 가자지구 폭격 이런 것 때문에 유대인에 대한 anti-Semitism이라고 하죠. 반유대주의도 많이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것도 유대인이에요, 주인공이. 그래서 그런 부분도 건드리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의외로 작은 예술 영화 같지만 많은 사회적 지금 질문들을 건드리고 있어서 아, 올해는 아마도 여러 가지를 생각을 해보면 브루탈리스트가 많은 상을 가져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굉장히 유력한 후보이긴 하죠.
그렇죠. 유력한 브루탈리스트?
여기 아노라, 브루탈, 브루탈, 저는 브루탈로 가겠습니다.
<laughs> 대세를 따라야 되는 거죠.
<laughs> 가자, 가자. 남우주연상으로 갑시다.
<laughs>
남우주연상.
저는 이것도 굉장히 좀 약간 너무 정치적인 선택으로 후보작을 꼽았다고 생각하는 게 어프렌티스 보셨죠? 세바스찬 스탠이 뭐 잘하긴 했는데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예전에 우리가 역사상 최악의 오스카 남우주연상 중에 한 명으로 항상 꼽는 사람이 있잖아요.
보헤미안 랩소디.
보헤미안 랩소디 라미 말릭처럼 어느 정도는 실존 인물의 흉내내기 정도에 그쳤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아, 요거는 사실 다른 후보들도 꽤 있는데 굳이 넣은 이유는 약간 트럼프한테 엿먹이고 싶다라는 오스카의 어떤 그런 강렬한 의지가 보이는 선택이 아닌가 해요.
네.
예.
네.
저는 에드리언 브로디와 랄프 파인즈 두 명 중에서 누군가 받을 것 같은데 그래도 브루탈리스트의 에드리언 브로디로 정해보겠습니다.
네. 에드리안 브로디가 연기를 너무 잘하거든요. 여기서 이게 웃긴 게 에드리안 브로디가 이미 피아니스트로 남우주연상을 받았는데
아무지만.
그렇죠.
그것도 유대인이란 말이에요. 2차 대전으로 고통받는.
그렇죠. 네, 그렇죠.
그래서 같은 거를 반복하면 사람들이 약간 아, 지난번에 비슷한 걸로 받았잖아 라고 할 수도 있을 텐데 여기서 정말 압도적인 연기를 보여줍니다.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화의 무게에 따라가자면 제 개인적으로도 브루탈리스트의 아드리안 브로디가 낫지 않을까.
에드리안 브로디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네네.
그리고 최근에 에드리안 브로디를 저는 인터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어머,
네.
오.
데이트 됐어요?
인터뷰를 했다고요?
<laughs> 만나서?
<laughs> 어떤 네, 그거는 웨스 앤더슨 영화.
어떤 작품을 한 거죠?
아,
비교적 최근에 에드리안 브로디와 토크를 했다는 그 인연으로, 네, 브루탈리스트.
근데 이게 다 본 사람이 있으니까 되게 편하네.
그러네.
<laughs>
지금 당신의 의견을 또 사겠습니다.
그래 우리.
I can explain.
저도 에드리안 브로디로.
아, 네.
Everybody, everybody, I can explain.
아, 요거 좀 쉬워요.
<laughs>
여우주연상.
알아.
나는 그랬잖아. 데미 무어 안 받으면 손에 장을 지진다니까.
아니.
올해 아카데미에서 데미 무어가 여우주연상을 받지 않으면 장을 지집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네, 혹시?
어?
<laughs> 그 골든글로브는 두 개 부분으로 나뉘잖아요. 여우주연상이 이제 드라마 부분 그리고 코미디 뮤지컬 부분.
네.
그쵸?
어쨌든 이제 장르 영화는 코미디 뮤지컬 부분으로 집어넣는 거야.
네.
근데 서브스턴스 데미 무어가 받았을 때 너무 기뻤는데 약간 오스카 여우주연상 후보에도 오를까 과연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됐어요.
네.
왜냐면 오스카가 기본적으로 장르 영화, 호러 영화 주인공들을 잘 안 올리거든.
잘 안
근데
그렇죠.
올리죠. 잘.
올린 것 자체가 오스카가 자, 데미 무어에게 우리가 박수를 치고 싶다라는 의지예요. 그런데 페르난다 토레스의 I'm Still Here가 이게 월터 살레스 영화예요, 브라질. 그리고 이 페르난다 토레스가 누구냐면 월터 살레스의 중앙역에서 주연을 맡아가지고 전 세계 막 상을 다 휩쓸었던 페르난다 몬테네그로 있죠.
아.
브라질 최고의 여배우 중에 한 명이었는데 그의 딸입니다.
음.
네.
아.
근데 이 I'm Still Here가 어떤 영화냐면 70년대에 브라질이 독재주의 정권에 있을 때 진보적인 정치인으로 일하다가 정부에 의해서 끌려와서 세상에 사라져버린 남편을 찾아 헤매는 실존 인물의 이야기예요.
음.
근데 실제로 연기가 정말
음.
넘사벽이에요?
압도적인 넘사벽을 넘어선 거의 완벽에 가까운 실존 인물을 연기를 하고 있어가지고 이 연기에 상을 안 줄 수는 없겠다. 만약 이 영화를 본 사람들이라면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저는.
그치.
그래서 저는 I'm Still Here의 페르난다 토레스에게 일단
고.
한 표.
투표를 go를 해보겠습니다.
네. 네.
저는 뭐 아무래도 좀 사심이 들어가긴 했지만 서브스턴스 데미 무어가 받을 것이고 받았으면 좋겠다. 뭐 그런 생각인데요.
음.
그게 왜냐하면 이번에 이제 서브스턴스가 이제 작품상 후보에도 오르고 하면서 많은 매체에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겟아웃 이후에 그 8년 만에 다시 공포 영화가 아카데미 시상식 후보로 올랐다. 근데 이전에 이제 공포 영화로 올라갔던 작품들을 보면 블랙스완도 공포 영화로 분류를 해서 들어가 있던데, 네, 그렇죠.
양들의 침묵도.
양들의 침묵은 뭐 어마어마한 결과를 얻은 게 양들의 침묵이었고, 저는 왠지 그 블랙스완의 그 나탈리 포트만이 이제 여우주연상 받았던 것처럼 데미 무어가 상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근데 나는 그 부분이 헷갈려요.
스타스.
왜냐하면 돌아온 컴백 혹은 인정받지 못하던 배우에게 주면서 이벤트를 만들어내는 걸 오스카가 좋아할 때도 있는데
네.
양자경도 좀 그랬죠.
그쵸.
양자경이 그런 그 제이미 리 커티스의 수상도 바로 그런 거였거든요.
음.
그때 불평도 많았어.
최근에 좀 많았죠.
어.
그런데 그게 바로 겨우 몇 년 전 일이란 말이야. 그러니까는 이번에까지 그렇게 이벤트성으로 하기보다는 그냥 좀 정말 뭔가 이렇게 그 정극에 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그런데 에밀리아 페레즈의 카를라 소피아 가르송도 훌륭한 게 이게 오스카 역사상 첫 번째 트랜스젠더 여배우가
그렇죠.
칸에서 또 받았죠.
여우주연상 후보에 오른 거예요.
칸에서 받았죠.
음.
그거는 지금 여러 가지를 따져보면 사실은 누가 받을지 약간 잘 모르겠는 가장
네.
맞아.
치열한 부문이에요, 이게.
음.
근데 굉장히 연기도 잘했어. 사실 데미 무어가 그런 어떤 그런 외적인 그런 걸 떠나서 자기의 어떤 그 내면의 그런 불안 같은 걸
잘했어.
그럼요.
표현할 때 표정 연기나 이런 것들이 데미 무어의 연기 중에서도 거의 최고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러니까
그리고 나는 데미 무어는 사실 연기를 못한 배우가 아니거든.
맞아.
탑건 여배우로 불렸지만 내가 보기에는 G.I. 제인도 여우조연상 후보에 오를 만했고 그 이전에 어퓨 굿맨으로 여우조연상 후보에 안 올랐어요.
음.
저는 되게 실망을 했었거든요.
음.
근데 항상 보면은 좀 수상의 운에서 비껴나갔던 배우이기도 하죠. 그래서 이번에 좀 걸어봅니다.
저는 본 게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laughs> 그러니까 일로 가야지 뭐.
네.
가는 걸로.
사람이 양심이 있지.
네.
저는 이거 바로 정하겠습니다.
네.
네.
전.
여기서 저랑 이제 어떤 직업적 관련이 있는 영화는 한 편밖에 없기 때문에 <laughs> 그냥 에드워드 노튼을 좋아하기도 하고.
직업적 관련.
그냥 무조건 밥 딜란.
<laughs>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는 아노라의 유리 보리소프가 너무 멋있는 거야.
네. 그거는 그냥 개인적인 취향이고, 취향.
<laughs> 너무 좋은 거야. 이런 매력적인 역할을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생각에는 리얼 페인의 키어런 컬킨이 연기를 되게 잘해요.
음.
너무 잘해요. 원래 잘하는 배우야 사실은.
저는 확신합니다.
형보다 훨씬 잘하는 배우란 말이야 원래. 근데 가이 피어스가 상을 한 번도 받은 적이 없다.
그렇구나.
그리고 브루탈리스트에서 정말 엄청난 야망을 가지고 있고 악마적인 굉장히 깊은 어둠을 가진 백만장자로 나오는데
맞아.
음.
정말 연기가 굉장합니다.
음.
가이 피어스가 영화의 한 3분의 1 정도로 완전히 끌고 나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가이 피어스에게 이번에 또 브루탈리스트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브루탈리스트 가이 피어스에게 한 표를 던져볼게요.
음.
네.
저도 브루탈리스트의 가이 피어스.
음.
뭐 이렇게 뭔가 딱히 생각나지 않을 때는 저는 무조건 브루탈리스트. 근데 문제는 <laughs> 브루탈리스트를 안 봤다는 거.
진짜 brutal하네.
정말 진짜 유리 보리소프는 너무 멋있어요.
<laughs>
제가 체르노빌이나 그 전작들을
음.
아, 체르노빌.
봤는데, 그러니까 남성적인 어떤 매력 같은 것들로는 끝판왕인 것 같아. 그리고 연기도 츤데레.
츤데레 슬라브 남자야.
그치.
<laughs> 그렇지.
근데 제가 남우 조연상은 리얼 페인의 키어런 컬킨.
뭐야, 안 잘리고.
키어런 컬킨 연기 너무 잘해요.
진짜 리얼 페인이야.
이 영화의 마지막 장면, 그 공항에서 이 키어런 컬킨이 앉아있는 그 모습을 영화가 끝나고도 아니 1년, 2년 이후에도 그 표정을 내내 잊지 못할 것 같은 그런 표정 연기를 보여줍니다.
<laughs>
이거
그래서
음.
스포일러하면 어떡하지?
<laughs> 몰라.
스포일러인데.
뭔 스포일러야.
이게 개봉한 지가 언젠데 뭔 스포일러야.
네.
아, 이것도 치열합니다. 너무 치열해.
근데 위키드 여우주연상에 지금 아리아나 그란데가 올라갔습니다.
아유.
Popular, you wanna be popular.
Popular.
<laughs> 이거 말이 많아, 미국 애들.
네, 그죠?
<laughs> 팝스타잖아요. 근데 올해 골든글로브 후보에 오른 게 누구였냐면 에밀리아 페레즈의 셀레나 고메즈였단 말이야. 그래서 셀레나 고메즈 팬과 아리아나 그란데 팬들이 조연상 둘 중 누가 오를까 이걸 되게 미국에서는 되게 이렇게 경쟁을 했나 봐. 근데 의외로 아리아나 그란데가 오르자 이제 지금 고메즈 팬들이 아주 화가 났다는.
그쪽에서 알았어.
<laughs>
근데 안 줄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아리아나 그란데 나 좋아해. 아, 음악 좋지. 그런데.
정말 모든 전형적이라고 예측하는 순간 그거를 비트는 지점들이 계속 나와.
예, 왜 이렇게 재밌어요.
그래서 위키드 너무 재밌어.
이게 재밌는데
음악 좋고.
사람 얘기.
에밀리아 페레즈가 13개 부문 후보로 최다 후보예요. 네. 근데 이게
아, 에밀리아 페레즈가.
네. 최다 후보.
굉장히 사실은 그런데 호우가 되게 많이 갈려요. 특히 멕시코나 라틴 사람들이 굉장히 싫어하더라고, 영화를.
음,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 셀다나의 연기는 영화를 끌고 갑니다, 실제로.
음,
그런데 브루탈리스트 펠리시티 존스도 연기를 너무 잘해요.
음.
근데 펠리시티 존스는 아직 젊은 배우고 콘클라베 이자벨라 로셀리가
음.
이자벨라 로셀리니가 정말 오랜만에 정말 그 대중한테 각인이 되는
아,
연기가 미쳤어요.
시기죠.
어. 이게 국내에서 개봉을 했어?
할 거야, 3월에.
아, 할 거야?
아직.
아직 안 했어.
콘클라베 뭐냐면 이제 로버트 해리스의 원작인데 콘클라베가 열리잖아요. 교황이 죽으면. 그래갖고 3일 동안 가둬놓잖아.
네.
그 후보들과 이제 모든 추기경들을 가둬놓고 뽑는데 한 명은 미국인데 진보적이고 한 명은 다른 나라에서도 왔는데 굉장히 보수적이고 어떤 놈은 이탈리아 nationalist.
네. 아, 교황 후보인데. 예, 예.
그 중에서 또 한 명은 또 뭔가 비밀을 갖고 있는 것 같고 그래서 그 사람들 중에 한 명을 뽑아야 되는데 그 안에서 이 추기경 이걸 전체를 관장하는 추기경 역할을 랄프 파인스가 해요.
재밌겠다. 어.
근데 한 명 한 명에게 뭔가 음모들이 있다는 걸 하나씩 하나씩 깨닫는 거야. 그래서 이 영화의 감독이 누구냐면 그 넷플릭스로 나왔던 그 서부전선 이상
아.
네,
없다의 그
예.
맞아요.
그의 신작입니다. 영화가 진짜 너무 재밌어.
일단 이 여우조연상에서 유력 후보는 많은 사람들이 이제 조살다나가 받을 거라고 예측을 하고 있죠. 네.
근데 이제 에밀리아 페레즈가 그 자크 오디아르 영화잖아요.
네.
이미 뭐 프랑스에서는 뭐 이미 뭐 대가 뭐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 사람의 영화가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상을 탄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없지.
그래서 저는 이것도 뭔가 저는 다 이제 쭉 못 봤으니까
뭐야, 무비건조 대연이라고 해놓고 자기를 진짜.
자, 정리합시다.
네.
저는 이제 콘클라베 같은 류의 작품들이 언제나 연기상을 꼭 하나씩 가져갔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래서 이사벨라 로셀리니.
네. 네.
저도 그 콘클라베가 타는 걸로.
저도 콘클라베 이자벨라 로셀리니 워낙.
저도 데이비드 린치를 위해 이사벨라 로셀리니.
아, 데이비드.
<laughs>
아, 근데 그게 나는 당연히 있는 줄 알았어.
챌린저스 없는 거는 말이
챌린저스 없어.
그러니까 이건 말이야.
안 돼요.
챌린저스는 진짜 음악을 잘 써. 그 감독이
음악이 살린 영화야.
아니, 그 음악은 기가 막히지.
난 음악을 그렇게 잘 쓰는 감독은
나 트렌트 레즈너 최고지.
나는 근데 이거는 저는 그냥 테크노 음악이 싫어서 이랬다라고밖에 상상할 수가 없어요.
너무 보수적이다 그거는.
아쉬워요. 진짜 아쉽습니다.
자, 음악상 선택해 주시죠.
네.
나 이거 위키드 줄 것 같아요.
야, 위키도 안 줄 것 같아. 아니, 왜냐하면 원래 뮤지컬로 존재하던 음악에서 조금씩
와일드 로버?
그렇지, 그건 그래.
바꾼 거잖아.
맞아.
그럼 아니야, 내가 보기에 근데 에밀리아 페레즈가 뮤지컬 영화잖아.
그런 경우에도 줘. 오스카는.
뭐 에밀리아 페레즈가 13개 부문 후보로 올랐는데 아무 상도 안 주지는 않을 것 같고 뮤지컬 영화 둘 중에 하나 선택하라면
아, 그러네.
그러니까 뮤지컬 영화가 지금 두 편이잖아. 에밀리아 페레즈랑 위키드. 그렇다면 에밀리아 페레즈로 갑니다. 저는.
저는 에밀리아 페레즈로 갑니다.
네.
저는.
네. 어디 위키드? 이제 대세에 다르잖아.
생각 바뀌었어. <laughs>
빨리 지금이야.
아, 진짜 지 말이 맞는 것 같아. 또, 난 에밀리아 페레즈가 제일 후보에 많이 올랐다는 거 좀 전에 알았거든.
음. <laughs>
<laughs> 저도 에밀리아 페레즈 가겠습니다.
네. 네.
비겁하기 때문에 대세에 따르는 거야.
시네플레이 편집장?
네.
그러니까 이런 위키드 같은 작품을 후보로 올리면서 위키드의 음악이나 이런 것들로 아카데미 시상식 무대를 꾸미고, 예, 그렇게 불러놓고 공연을 시킨 다음에 상을 안 주는 경우는 또 없거든요.
네. 아.
뭔가 좀 그렇게 저는 이제 시상식에 위키드를 그렇게 써먹지 않을까.
네. 위키드로 갑니까? 네, 알겠습니다.
위키드입니다.
각본상으로 갈게요, 저는.
저도 위키드로 바꾸겠습니다.
<laughs> 아니, 몇 번을 바꿔?
바꾸.
각본상은 저는 뭐
이건 진짜 여기 말 들어야 돼. 뭐 이거 어떻게 이거.
아, 근데
브루탈리스트에게 갈 거라고 저는 예측을 할게요. 네.
네.
왜냐하면 이거 되게 생각해보면 되게 작은 인디 영화인데 이 영화를 보고 나서 제가 처음 받은 느낌이 뭐냐면 놀란의 오펜하이머를 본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는데 뭐냐면 영화적이에요. 영화.
아, 인디인데도.
영화가 그러니까 아주 전통적인 방식으로 막 나치 독일의 뭐 이민자 이런 거를 감동적으로 다룬 게 아니라 정말 모든 장면 장면이 프린트해도 좋을 만큼 완벽하게 영화적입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이야기뿐만 아니라 화면과 그 모든 것으로 감정을 전달하는 되게 영화적인 영화가 이렇게 올라왔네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각본상도 그렇지만 많은 부분에 있어서 브루탈리스트가 좀 많이 받지 않을까 생각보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각본상은 저는 일단 브루탈리스트.
네.
저도 뭐 알 수가 없는 상황이니까. 그렇다고 서브스턴스를 줄 것 같지는 않은 느낌이 들어서.
<laughs>
저는 뭐 서브스턴스가 받았으면 좋겠지만, 예, 브루탈리스트로 가보겠습니다. 예?
근데 나는 아노라가 사실은 많이 받았으면 좋겠는데 못 받을 것 같아서 아쉽다.
못 받을 것 같아. 근데 사실 아노라는 정말 너무 흥미로운 영화인 것 같고.
21세기의 프리티 우먼이잖아요. 귀여운 여인이거든.
근데 거기서 정말 비트는 것들이 있어서 아노라가 굉장히 각본상으로도 좋은 작품이지 않을까라는 생각 하나. 그리고 각본상으로는 리얼 페인도 저는 되게 유력한 수상의 어떤 것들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 김도훈의 이 왼쪽 귀를 강타하는 브루탈리스트의 어떤 모든 것들을 좀 상상을 해보면은 이 작품이 가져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2024년 최악의 영화로 꼽히는 영화 중에 하나가 저기 오랜만에 돌아오신 그 거장, 지옥의 묵시록과 대부의 거장이신 프란시스 포드 코폴라의 메갈로폴리스라는 영화가 정말 희대의 망작으로 지금 미국에서 난리가 났잖아요.
코폴라? 슬프다 정말.
근데 실제로 약간 이상해요, <laughs> 영화가. 근데 브루탈리스트를 두고 뭐라고 하냐면 그 영화도 이제 건축가가 나오고 건축에 대한 이야기란 말이에요. 메갈로폴리스가 해냈어야 하는 일을 브루탈리스트가 해냈다라는 평가를 제가 봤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약간 아, 올해의 영화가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근데 전반적으로 진짜 굉장히 재기발랄했던 감독들이 최근에 이제 작품을 내놓으면서 확실히 이제 그 세월의 어떤 것들을 비껴나가는 것들을 보면서 굉장히 씁쓸했던 기억이 있어요. 팀 버튼 최근에 작품 냈잖아, 속편.
비틀주스?
비틀주스, 비틀주스.
비틀주스, 이런 거 보면은 아, 속편 안 냈으면 좋겠다.
안 냈어야 돼.
안 냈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안 냈어야 돼. 아니, 충분히 재밌다고 생각을 하면서도 이게 우리가 30년 전에 봤던 그 영화의 속편으로 정말 정당한가라는 생각을 해보면 또 되게 실망스러웠거든, 나는.
뭐 줄일 게 없어, 이거.
작품상 후보가 굉장히 많죠. 네.
이게 진짜 싫어요.
몇 년 전부터 이게 바뀌었어요.
왜 바뀌었느냐면 사람들이 크리스토퍼 놀란의 다크나이트가 후보에 못 올랐다고 너무 항의를 하자 10개로 늘렸는데 10개로 늘리자 긴장감이 사라졌어.
10개로 늘렸죠. 작품상은 브루탈리스트와 콘클라베의 싸움이지 않을까?
콘클라베가 근데 어떻게 보면 되게 약간 블랙 코미디 같은 느낌도 있고 기본적으로는 굉장히 오락 영화예요. 그래서 오스카가 그런 영화를 잘 선택하지 않지.
오스카가 좀 그런 영화를 잘 안 줘.
선택하지 않지.
그러면 브루탈리스트.
저도 브루탈리스트입니다. 뭔가 그 아노라의 션 베이커가 그동안 좀 외면받았던 걸 생각해보면 뭔가 좀 그걸 좀 뒤집기에는 좀 힘들어 보이고, 서브스턴스도 역시 그동안 주목받지 않았던 감독들이 단숨에 이렇게 작품상으로 주목받기에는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브루탈리스트가 굉장히 많이 가져갈 것 같다. 작품상을 비롯해서.
근데 그동안 퍼센티지가 어느 정도 되세요?
네. 50%는 되는 것 같습니다.
그거는 뒷방에 있는 아무나 맞추면 50%는 되겠네.
그건 좀 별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주성철을 따를 것인가 이화정을 따를 것인가 해서 지금 누굴 따라도 결과가 지금 작품상은 똑같아.
<laughs> 아이, 그걸 뭘 물어. 이화정을 따르지. 아, 그러면은, 그럼 브루탈리스트지.
브루탈리스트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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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도 나를 따른대잖아.
참 이게 최근에 오스카의 전반적인 흐름이 좀 바뀐다는 걸 생각을 해보면 뭐냐면 예전에는 유니버셜, 뭐 폭스 이런 스튜디오들이 오락 영화이기도 하면서도 거대한 대작과 휴머니즘이 있는 클래식한 대작들을 만들어내는데 요즘 그런 영화들을 안 만들어, 이런 스튜디오들이.
그렇죠.
그러면서 오히려 넷플릭스 혹은 작은 A24라든지 뭐 이런 굉장히 작은 예산을 들여서 만든 인디 영화들이 갑자기 주목을 받다고 상을 딱 받는 경우가 있는데 이를테면 라라랜드를 젖히고 문라이트가 상을 받았을 때 저는 굉장히 놀랐거든요.
네. 예, 그때 사고 있었던 그때.
뭐야?
그래서 상도 헷갈리게 준 거야. <laughs> 야.
어,
그러다가 또 작년에 에올이 받았을 때도 충격받았어요.
에올.
진짜 진짜 충격받았어요.
인디 영화의 장르 영화고 코미디 영화인데 이게 받는다고?
저런 영화를?
그러니까는 전반적으로 흐름이 그렇게 가고 있는 것 같아서 올해도 약간 작지만 견고하게 영화적으로 만들어낸 영화에게 상을 줄 거란 생각이 들면 저는 이제 아노라와 브루탈리스트의 대결인데 아, 결국에는 브루탈리스트밖에 답이 없다라는 결론이 나오네요, 저는.
네. 우리가 준 건 아닌데.
<laughs> 아, 끝입니다.
끝인가요?
네.
아, 맞다.
선물을 드린다고 했어요.
저희 중에 누가 제일 많이 맞출 것인지 그거를 이제 답글을 남겨주시면 소정의 선물을 굿즈를 드린다고 하니까요.
댓글을 남기는 거죠. 자, 인기 투표라고 생각하시고 김도훈, 네, 기호 1번. <laughs>
그러니까 다 본 자, 그리고 지금 찍은 자, 그리고 나는 전년도 수상자.
찍은 자. 정확히 찍은 자, 더 찍은 자.
그러니까 전년도.
<laughs>